안녕 친구들. 아, 오늘부터 써니 누나가 새로 왔대요. 내가 써니 누나를 소개시켜줄게요. 우리 매주 한 번씩 써니 누나랑 재밌게 놀아봐요. <laughs> 써니 누나! 써니 누나! 어, 안녕 뽀로로. 써니 누나, 어, 제가 친구들을 데리고 왔어요. 어, 친구들 한번 불러볼까요? 어, 내가 누굴 데려왔더라? 아, 맞다. 크롱, 크롱, 크롱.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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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니, 써니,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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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아, 뽀로로. 아, 친구들을 데리고 왔구나. 어, 크롱이네. 안녕, 크롱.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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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어, 지금 크롱이 너무너무 반갑다고 인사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제가 패티를 데리고 왔어요. 어, 그래? 패티를? 그럼 패티도 한번 불러볼래? 패티, 패티. 아, 안녕하세요. 패티, 빨리 써니 누나한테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패티예요. 어, 안녕, 패티. 패티, 어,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네. 어, 어, 근데 너무 배가 고프네. 아하, 너네 너무너무 배가 고프구나. 그러면 어, 써니 언니가 아주 맛있는 걸 준비했어. 어떤 걸 준비했을까? 아, 너무너무 궁금해요. 누나, 누나, 빨리빨리 맛있는 거 좀 주세요. 응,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 이거 뭐예요? 어, 이거 내가 오늘 너무너무 날씨가 추워서 너희들이 어, 배가 너무너무 추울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맛있는 어묵탕을 너희들에게 먹여주려고 준비했지. 아, 그렇구나. 나 어묵탕 엄청 좋아하는데. 어, 근데 어묵탕이 안 보인다. 너무 높은 곳에 있나 봐. 아이쿠. 어, 아, 이게 뭐예요? 엄청 많아요. 뭐가 이렇게 많아요? 아, 뽀로로 여기 와 있을래? 네. 음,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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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음, 크롱은 거기 있어도 되고. 저는 여기 있으면 될까요? 아, 배고파요. 음, 거기 있어봐. 자, 그러면은 다 그릇을 나눠줄게. 자, 이건 크롱 그릇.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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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아, 아빠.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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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래, 그럼 좀 더 뒤로 가자. 그래. 음, 그리고 뽀로로, 뽀로로도 좀 뒤로 가고. 왜냐면 그릇이 너무 크거든. 음, 그럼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패티. 아, 난 장, 정말 정말 기다렸어요. 음, 그리고 써니 누나도 같이 먹자. 자, 그런데 이 어묵탕을 끓여야 돼. 어, 그러려면은 어묵탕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짜자잔, 이거 뭐지? 어, 이거는, 아, 저 알아요. 그거 유부죠, 유부? 아, 그래, 맞아, 맞아. 어, 패티처럼 너무 귀엽게 생겼다. 어머, 머리핀도 했어. <laughs> 자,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유부도 안에다 넣고, 다음엔, 어, 이게 뭐지? 아, 이거는 메추리알인가 봐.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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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크롱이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어, 알았어. 아주 동글동글. 메추리알도 넣고. 어, 다음엔 또 뭐가 있지? 어, 이건 뭐지? 어, 새우가 윙크하고 있어. <laughs> 너무 웃긴다. 어떻게 새우가 이렇게 윙크를 하고 있지? 어, 그리고 앞에랑 뒤에는 피망인가 봐. 잘 꽂아두었네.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어, 삼각형. 삼각형에 이건 무엇이? 어, 짜자잔. 어, 이건 칼집 흘린 것 같은데? 아, 이 칼집 낸 건 뭘까? 아무래도 이거는 바닷속에 사는 오징어. 오징어를 삼각형 모양으로 만든 것 같아. 우와, 얘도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다. <laughs> 자, 이번엔 이건, 어, 동글동글. 어, 장난기가 아주 많아 보이는데 동글동글 동글동글. 누굴까? 아, 이게 진짜 유부구나. 동글동글 동그라미 유부. 자, 그 다음엔 또 마지막으로, 헉! 이건 뭐야? 어머, 동글동글 세 개가 꽂혀져 있네. 어, 이것도 유부인가 보다. 어, 그런데 눈사람 모양 같기도 하고 머리, 가슴, 배, 어, 곤충 애벌레 같기도 하고, 아, 참, 사탕 모양 같기도 하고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다. 어. 뽀로로는 저거 진짜 먹고 싶은데 누나 빨리빨리 해줘요. 알았어, 알았어. 그럼 우선 끓여야 되니까 잠시만 기다려봐. 음, 어, 이건 뭐지? 시간을 나타내는 거 봐. 우리 몇 분 정도? 아니, 몇 초 정도 끓여볼까? 지금 이십 초, 삼십 초, 사십 초. 사십 초면 너무너무 오랜데. 그러면 사십 초 말고? 그러면은 삼십 초만 할까? 네, 삼십 초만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배고파. 알았어. 삼십 초. 그 다음엔, 오, 이걸 끓이려면 보글보글 끓여야겠죠? 자, 끓여라.
오, 우와, 이거 봐. 막 끓고 있어. 오, 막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오, 야, 뽀로로. 오, 진짜 재밌겠다. 오, 나, 오, 맛있게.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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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요. 빨리, 빨리, 저도 빨리 하나 주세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집게로. 어, 유부. 아, 누나 거에 딱 집어넣네. 아, 미안해. 자, 어, 뽀로로 거, 뽀로로 거. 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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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어, 아, 패티, 너한테 주려고 그랬는데 어떡하지? 멈춰버렸다. 아, 미안해, 패티. 다시 언니가 다시 눌러서 해줄게. 어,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면 되겠지? 언니, 아까 보니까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언니 사십 초. 내가 한번 기다려볼게요. 음, 알았어. 그러면 사십 초. 자, 이번에는 언니가 진짜 잘 만들어서 꼭 그릇 속에 넣어줄게. 알았지? 네, 언니 한번 기다려볼게요. 믿어요, 언니? 음, 알았어. 자, 준비. 시작! 자, 어떤 거, 어떤 거 집을까? 어, 패티, 뭐 좋아하니? 어, 어, 언니, 저, 어, 저처럼 생긴 거요. 응, 알았어. 그럼 유부를. 자, 유부 집었다. 짜잔. 우와, 맛있겠다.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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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알았어, 크롱도 줄게. 어, 크롱. 자, 크롱. 짜잔. 크롱 메추리알. 크롱, 크롱. 맛있겠다, 크롱. 어, 알았어. 하나 더. 어, 누나, 누나. 저도 하나 더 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오. 자, 뽀로로가 먹고 싶어 하는 거. 어, 누나 거도 하나만 더. 어디 있지? 아, 이거. 어, 아하, 다행이다. 써니 누나는 새우를 골랐어요. 자, 새우. 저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 언니, 그런데 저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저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배가 너무 고파서요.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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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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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크롱. 알았어. 크롱도 두 개 달라고? 음, 우리 둘이 두 개 주세요. 음, 알았어, 알았어. 언니가 그러면은 빨리 해줄게. 자, 이번에는 십 초면 될 것 같아. 십 초. 정말요? 십 초? 알았어요. 그럼 언니 십 초에 맞춰서 다시 한번 돌려주세요. 알았어. 자, 십 초 돌려줄게요. 자, 어떤 걸 줄까요? 어, 이거? 음, 아니, 아니, 언니. 저도 새우. 알았어, 새우, 새우 여기. 자, 크롱은 어떤 거, 크롱은 어떤 거, 크롱은 어떤 거. 어. 아, 크롱, 어떡하지? 크롱 거는 언니가 잘 못 집었네. 크롱, 크롱. 알았어. 크롱을 위해서 한 번 더 끓여보자. 자, 이번에는 몇 초를 한번 해볼까? 크롱, 크롱 많이, 크롱, 크롱. 아, 알았어. 크롱. 그럼 널 위해서 오십 초 한번 해보겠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십 초 입력됐습니다. 자, 이번에 한 번 더 끓여볼까요?
아, 써니 누나, 어, 최고 최고 최고. 자, 이제 크롱, 크롱을 위해서 새우. 자, 이번에는 젓가락을 한번 이용해볼까? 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이건 뭐야? 오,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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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이건 누구한테 줄까? 자, 뽀로로. 다들 새우 하나씩 줄게. 아니, 하, 미안 미안. 오징어였구나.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자, 다음 패티를 위해서 오징어. 자, 다음 써니 누나도 하나 먹어야지, 그치? 써니 누나는 뭐 어떤 거 먹을까? 동글동글 메추리알. 메추리알 너무 맛있겠다. <laughs> 다 집었네. 자, 우리 이제 식사 시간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 우와, 진짜 맛있겠다. 누나 누나 고마워요. 이렇게 추운 날 어묵탕을 끓여주다니. <laughs> 감동. <laughs> 언니 너무너무 좋아요. 그럼 그럼 그럼. <laughs> 그래, 우리 맛있게 먹어보자. 어, 그런데 어떡하지? 젓가락이 하나밖에 없네. 괜찮아요, 언니. 우리는 입으로 먹으니까요. 냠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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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음, 너무 맛있어요. 음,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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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그럼 그럼. 아, 크롱도 너무 맛있었구나. 뽀로로 뽀로로는 말 시키지 마세요. 나 지금 계속 먹고 있잖아요. 냠냠냠냠냠냠. 음, 맛있어요. 그래, 써니 누나도 한번 먹어볼까? 오, 맛있는 새우꼬치네. 우와, 진짜 얘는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것 같아. 어떻게 윙크를 이렇게 예쁘게 하니? 어머, 냠냠냠냠냠, 맛있다. 어때? 어, 맛있게 먹었니 너희들? 어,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언니 정성을 담아서 끓인 거라 너무 맛있어요. 그럼 그럼 그럼. 알았어, 그럼 다음에 또 해줄게. 어, 그리고 음, 너무너무 맛있었는데 써니 누나 다음에 또 재밌게 놀아줄 거죠? <laughs> 그럼 또 재밌게 놀아줘야지. 우리 다음 시간에 다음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한번 해볼게.
어? 제가 해볼까요?
어디 한번 실력을 발휘해볼까나?
뭐? 헉, 이게 뭐지?
먼저 동전을 넣고
짜자잔. 박스 안에는 되게 큰 어, 이런 게 들어있어요.
뽀로로 시작할 거야.
보라색도 있고 노란색, 파란색 뭐가 많이 들어있는데 열어볼까요?
크롱 잘 봐. 옆으로 가볼까? 이번에는 노란색을 한번 뽑아볼까나?
그리고 페파피그 친구들도
뒤로도 가보고
짠! 이렇게
오른쪽.